자동차 산업을 지금의 경지로 이끌어 올린 거는 다임러 벤츠랑 미국의 포드입니다. 진짜 자동차 매니아들 백 명 잡아다가 앉혀놓고 딱 물어보면 나랑 똑같은 소리를 할 거예요. 지금처럼 이런 공구가 좋지도 않아. 노력의 결과로 나온 소리, 그걸 아름답다고 우린 표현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이게 다 뭐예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스로틀 문제 때문에 뭐 이것저것 하면서 이제 시운전을 했잖아요. 고속주행을 계속 하니까, 특히나 이제 제가 다니는 시운전 코스가 자유로 저 위쪽인데 노면 상태가 안 좋아요. 점프대가 되게 많아. 점프 뛸 때마다 바닥에서 싹! 싹 하고 뭐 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암만 들어도 이게 휠 타이어 간섭은 또 아니고, 차를 세우고 내려서 봤더니 머플러가 쳐져 있는 거야. 갈려 나갔어. 여기도 갈려 나가고 여기도 갈려 나가고, 여기 아주 기가 막힌 데미지가 있어요.
야, 이거
잘못됐지. 제가 운전을 못해서 낮은 차를 갈아본 거 아니냐 싶겠지만 신기한 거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너무했다, 이거는. 아.
이건 아니잖아. 여기까지는 그래, 그럴 수 있어. 자바라가 뭐 엔진 진동을 잡고 싶어서 달 수도 있지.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순정 클램프거든요. 클램프가 있는데 여기 또 클램프가 있네. 그리고 뒤에 봤더니 여기도 클램프가 있어. 상당히 강한 클램프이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일 도만 틀어줘도 저 멀리 가면 이만큼씩 차이가 난다는 거야. 비엠더블유들 같은 경우는 아주 최근까지만 해도 말도 안 되는 엔브이에이치 기능을 맞추려고 지금 현재 차량들은 저런 자바라가 추가가 되고 있긴 하지만 원래는 비엠더블유도 자바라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아무튼 후륜구동 유럽 차들은 이 자바라가 없었단 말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배기 라인 자체의 처짐이랑 보통 손상이 시작되면 이쪽부터 손상이 돼요. 뭐 국산차들은 머플러 통이 막 터지고 찢어지고 하는 문제도 분명히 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원가 절감에 기인한 문제고, 구조적으로는 이 친구들이 내구성이 가장 약하다 보니까 이걸 잘 사용을 안 해요. 그리고 부차적으로는 배기 라인의 좌우 움직임이 이것만 없애도 엄청나게 사라집니다. 그러면 차체에 진동이 전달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행거 고무에서 어쨌든 진동을 다 걸러주고, 그리고 이 스테인레스는 탄성이 좋아요. 그래서 저 뒤까지 가면서 진동이 다 상쇄된단 말이야. 짧게 요약해드리면 이거 다시 만들어야 돼요. 중간중간 잘라서 하면은 다 누더기 되고 달리는데 방해만 됩니다. 배기 라인 효율이 안 나와요. 아예 풀 배기를 딱 그 한 회사 제품으로 딱 꽂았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거예요. 이 배기, 저 배기, 요 배기 다 섞어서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된 겁니다. 구조적인 이해가 조금 떨어지는 구성이에요, 지금 현재.
여기는 칠십 파이고 여기 지금 세 가지 사이즈가 들어가 있네. 촉매 구간은 칠십육. 그런데 칠십육이 지나자마자 딱 육십삼. 아하, 머리가 아프다. 문제는 저 뒤에 엔드 머플러예요. 카마로가 됐든 머스탱이든 타셨던 분들은 잘 알고 계실 제품인데, 볼라 어택 같은 경우는 cross plane 엔진의 둥둥거리는 소리에는 궁합이 잘 맞아요. 근데 flat plane 엔진의 배기음이랑은 궁합이 안 맞아. 그래서 저 고가 머플러를 그냥 내버릴 순 없으니까 저걸 어떻게든 좀 살려보려고 머리를 조금 쓸 겁니다. 일직선으로 와서 구십 도 딱 꺾이고 구십 도 딱 꺾이고 X파이프 들어가고, 이거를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바꿔서 전체적인 라인을 줄이고 배기 유속이 조금 더 확보가 되게끔 할 거고, 소음기처럼 보이겠지만 소음기가 아니고 역류를 방지해주는 챔버를 또 하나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하게 될 거고, 이 레조네이터 다 없애고 조금 더 용량이 크고 조금 더 소리를 잘 잡는 거를 딱 깔끔하게 한 발씩만 장착을 하게 될 겁니다. 보기에는 많이 꺾인 게 멋있을 수 있는데 효율이랑은 전혀 거리가 멀어요. 사실 좀 고민인 게 여기까지 자를지 뒷부분도 새로 만들지, 그게 지금 살짝 고민이에요. 그리고 이제 레조네이터가 들어갈 건데, 레조네이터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공간 레조와 진짜 레조. 이건 좀 무겁거든요. 무거운 만큼 특정 주파수 대역의 소리를 좀 잡아줄 수 있다. 이 미국 차들이 특히 팔 기통 차들 중통에 아무것도 없어요. 순정 상태가. 여기도 애시당초 순정 배기 공간에도 자리가 없어요. 이거 두 개 넣으면 어떻게 되는, 끝나요. 아마 이 위치까지는 좀 안전선으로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테인리스 파이프 같은 경우는 열을 받으면 변형이 많이 생겨요. 길이가 길어져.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늘어나서 샤프트랑 때린다. 이렇게. 배기가 그냥 파이프 잘라가지고 각도 대충 잡아서 용접으로 싹 돌리면 끝난다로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걸 전부 한 땀 한 땀 이 가공하기 힘든 스테인레스를 잘라서 갈아서 만드는 작업이니만큼 난이도도 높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노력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엔진 내리는 게 훨씬 나아요. 근데 또 이게 작업의 결과가 바로 딱 우리 귀로 들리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좀 좋단 말이야. 뭐 이게 뭐냐 이거? 조이스틱이야? 근데 사실 이게 누구 욕을 딱히 할 수가 없는 게, 이 옹졸한 볼트 봐봐 이거. 아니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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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질 해서 이거 힘 받겠어 이거? 아 뭐야, 풀렸어? <laughs> 어, 너무 한 방에 떨어지네.
이렇게 갈아주는 이유가 뭐예요?
용접하기 편하라고. 용접을 할 때 가급적이면 모재랑 모재 두 가지를 갖다 붙일 때는 사이에 갭이 없는 게 좋아요. 가스를 사용하는 티그 용접의 특징은 티그를 한 방 딱 줬을 때 녹아서 서로 섞여서 붙는 건데 식어서 굳으면서 서로 잡아 당겨요. 기껏 각 맞춰서 커팅해서 딱 갖다가 가접했어. 가접 다 끝나고서 얘를 내려서 풀 용접 딱 돌리는데 돌릴 때 파이프가 이렇게 휜다고. 그런 것도 최소화하고, 그리고 이제 용접 자체 퀄리티가 좋으려면 갭이 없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제가 <laughs> 용접사는 아니라 용접을 그림같이 하진 못해서, 아무튼 뭐 이제 기능상의 어떤 하자나 결함을 최대한 그래도 줄이려는 거죠. V엔진 같은 경우는 좌우 뱅크의 어떤 박자, 균형 이런 걸 좀 실어주려면 가급적이면 좌우 뱅크 배기라인 길이가 딱 맞아 떨어지는 편이 좋습니다. 그래서 기껏 굳이 이쪽 맞췄으니까 이쪽 갖다 대도 똑같은지 한번 보고. 어우 씨, 갭 봐 이거 딱 좋아, 너무 좋아. 절대 간섭 없습니다. 왜냐면은 스테인레스 파이프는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아마 열간시에 열이 쫙 받고 나면은 이 뒤로 이만큼 밀릴 거예요. 그럼 의외로 신경 써야 될 거는 여기에 갭이 아니고 이 뒤쪽 반대편 같은 경우도 갖다 댔을 때 이 갭, 이거는 삼, 사 밀리미터만 떨어져 있어도 웬만하면 간섭이 안 나, 안 나지만 열이 받았을 때는 뒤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뒤쪽 왼손이 잡고 있는 이 부분 플라스틱이에요. 또 심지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야 얘가 녹거나 하는 일이 없겠죠.
아, 이게 완전 예민한 그 미리수 싸움이라서.
사용하는 장비가 컴퓨터로 커팅하고 컴퓨터로 용접하고 제조 공장에나 있을 법한 장비면 이거 쓰리디 스캔 해가지고 캐드 짜가지고 딱 뽑으면 나오는데, 그런 장비를 갖출 수도 없고 손으로 가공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장비가 있는 곳이면 금액이 엄청 비싸지겠죠?
불가능함. 커스텀 배기샵에서 그런 장비를 갖춘다는 거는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불가능.
배기 작업하시는 분들마다 다 각자의 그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간, 돈만 생각해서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다 마인드로 하는 분들도 계실 테고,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곱절로 들더라도 라인이 내 맘에 들어야 돼.
지금 하는 작업은 뭐예요? 바로 이렇게 붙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접! 탑을 눕혀서 매달아서 쌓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한 조각 붙이고 각 잡아서 커팅하고 또 한 조각 붙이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뒤에까지 쭉.
원래 이렇게 서서 하나요? 많이 불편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차를 옆으로 눕힐까? 아,
만족해요?
칼수평, 칼각, 칼센터.
확실히 작업을 많이 하시니까 이런 게 구비가 돼 있네요.
간단해요. 갈 때마다 열 개씩 주세요 하고 사오면 끝나요. 지금 만들 거는 X파이프인데 말 그대로 X. 이게 배기가 이쪽으로 슝 지나가면은 여기 이쪽 걸 끌어당기고, 이쪽으로 슝 지나가면 여기 이쪽 걸 끌어당기고, scavenging effect라고 빠는 효과? <laughs> 일단 배기가스는 펄스예요, 펄스. 아주 쉽게 말하면 여기 골프공이 이렇게 타타타타타타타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계속 교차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이쪽에서 탕 하고 나갈 때 여기 있는 걸 미리 당겨주면 여기에 아주 미약하겠지만 그래도 이쪽에 압력이 굉장히 낮은 상태가 되니까 다음번 이쪽 펄스가 나올 때 훨씬 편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X파이프라는 구조를 채용을 한다.
이게 날카롭게 회전하는 기계를 만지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 처음에 배우실 때 크게 다치신 적은 없었나요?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그라인더로 쓸었던 자국입니다. 썰 때 이렇게 돌거든. 이렇게 돌아요. 얘를 썬다고 가정했을 때 이 각도로 날이 들어가면은 안전하게 잘라요. 근데 이 각도로 날이 들어간다, 나한테 날라와요 이게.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라인더를 잡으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서 그라인더로 자르라고 했다고 그라인더 철물점 가서 사지 마세요. 지금도 물론 위험하지. 이게 그라인더가 내가 이렇게 썰 때 어디로 날아갈지 어디로 튈지 이런 가능성을 다 알고 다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해도 불가항력이라는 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안전사고의 위험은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그래도 나는 이건 안 빼. 아, 이걸 자꾸 빼고 쓰더라고. 나는 최소한 이건 안 빼요. 최소한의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지킬 것만 지켜주면 그래도 그나마 쓸만합니다.
그 배기 작업 하신 분들 보면은 내 차 사 기통인데 뭐 팔 기통 소리 난다, 뭐 내 차 뭐 아반떼인데 AMG 소리 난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게 뭐 가능한가요, 진짜로?
지금 내 표정이랑 상태 보면은 가능하면 안 됩니까? 될 걸 된다고 해야지. <laughs> 태생은 못 바꿔요. 태생은 절대 바꿀 수 없어. 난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해. 에이엠지가 팔기통의 소리를 대변하고 있는 이 상황도 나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배기음 덕후예요. 덕후. 무슨 엔진에서 어떤 소리가 나고 무슨 엔진에 어떤 매니폴드를 끼고 어떤 파이프로 갔을 때 무슨 소리가 나고 이게 머릿속에 다 있는 사람이에요. 전통적으로 에이엠지의 소리는 질 나쁜 팔기통 소리예요.
어, 이거 좀 위험할 수 있겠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 왜 위험해? 그거 맞는 말이야, 기술적으로. 그런 소리를 좋아한다고 해서 뭐라 하지 않아요. 그거 개개인의 취향이잖아. 기술적 측면에서 에이엠지의 팔기통 소리가 좋은 성능을 내는 팔기통의 소리냐? 아, 절대 아니거든. 배기량과 터보의 부스트발로 출력은 높죠, 에이엠지가. 직발 성능 되게 좋아요. 에이엠지만의 사운드가 있는 거고 나도 그걸 존중해요. 나도 에이엠지를 탔었고 육십삼 에이엠지를. 세계적인 월드와이드, 그 중에서도 진짜 자동차 매니아들 백 명 잡아다가 앉혀놓고 딱 물어보면 나랑 똑같은 소리를 할 거예요. 자동차 문화적인 측면에서 좀 뒤처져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현상인 것 같은데 그게 좋은 소리냐? 이건 아닙니다. 에이엠지만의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팀장님이 생각하는 괜찮았다 하는 소리 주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나스카 오천 씨씨 엔진이 팔천 알피엠으로 달리고 있을 때 소리, 이건 페라리도 흉내내지 못하고 그 누구도 흉내내지 못해. 나스카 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Sound like it's got a turbocharger or something on it.
Yeah.
Fairly.
High-pitched sound.
모터스포츠는 그 누가 뭐라 그래도 단연코 일 등은 유럽이에요. 그 유럽 국가들 중에서도 단연 영국이 종주국이었거든요. 근데 그 영국 사람들이 넘어가서 세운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자동차 산업의 발전이 다임러 벤츠가 독일에서 시작을 했다, 뭐 누가 어디서 시작을 했다, 시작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동차 산업을 지금의 경지로 이끌어 올린 거는 다임러 벤츠랑 미국의 포드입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아. 그 종주국이었던 영국 사람들 피를 미국 사람들도 받기는 받았을 거예요. 당연히 그 핏줄이 거기로 간 거니까. 이 사람들이 hot rodding이라는 걸 해요. Hot rod. 그때 당시에 뭐 팔 기통에 백 마력도 안 되는 이런 차가 나오던 시절이었잖아요. 천구백삼십 년대. 그때부터 차에다 마개조를 하기 시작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카브레터를 막 기름을 더 쓸 수 있게 하고 막 구경을 키워서 공기를 늘리고 막 porting을 막 하고, 지금처럼 이런 공구가 좋지도 않아. 그 시절에 그런 거를 그 사람들은 하고 있었어요. 그때 우리는 독립운동을 하고 있었죠. 아쉽게도. 그 시절부터 시작되었다가 금주법이 시행됩니다. 술의 거래, 술의 소비를 막아요. 미국 정부에서. 금주법 시행 동안 moonshine이라는 불법적인 행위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하나의 문화였다고 해요. Moon, 달, shine.
빛나다. 달이 빛나는 시간에 일을 하는 겁니다. 뭐? 밀주. 밀주를 만들어서 운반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돈이 되잖아. 근데 이 밀주를 운반하던 차들이 다 hot rod를 썼었어요. 마개조 팔기통 차들. 왜냐? 순찰차가 자기들을 발견했을 때 쫓아올 수 없었어야 했으니까 고성능의 차가 필요했는데, 그때 미국에는 고성능 차라는 카테고리가 존재하질 않았어요. 럭셔리한 차들은 존재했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그 미국에서 그 팔기통이 어떻게 진화가 됐냐 하기 전에 잠깐만, 팔기통은 미국이 종주, 종주국이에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브이팔의 오리지널은 미국입니다. 큰 배기량, 큰 출력을 쫓아가다가 귀결된 당연한 결과가 브이팔이에요. 대배기량. 그러니까 우리는 팔기통의 소리 근본, 이걸 따라가려면 미국을 당연히 짚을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미국 차들도 배기 시스템은 독립이었어요. 좌뱅크, 우뱅크가 따로따로 빠지는 독립배기. 그러다가 누군가 발견을 합니다. 야, 양쪽을 섞었더니 차가 더 잘 나가. 이렇게 시작된 게 H-piping이에요. 그런데 이 H-piping이 계속 계속 계속해서 구십 년대까지 H-piping으로 이어져 오다가 닥터 가스라는 사람이 이 X파이프를 개발을 해요. 이 X파이프가 H파이프보다 효율과 성능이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중반에 정확히 구십사 년도일 거예요. 노란 색깔 어드 경주차가 말도 안 되게 하이피치에 정말 아름다운 소리를 내면서 나스카 서클 트랙을 질주하게 됩니다. 그 소리가 브이팔 소리의 끝판대장이에요. 그 이상도 있을 수 없고 이하도 있을 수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이엠지의 팔기통 소리를 거기에 빗대면, 아, 이거 애호가분들이 화내실 텐데, 하차는 어쨌건 그건 하이테크 고도의 기술이 접목된 레이스 카에서나 나는 소리긴 한데, 일반적인 차량들도 점점 점점 효율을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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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그 엇비슷한 소리가 나게 돼요. Long tube header라고 하는 파이프가 길게 뻗은 매니폴드에다가 X파이프가 들어가고 배압이 거의 걸리지 않는 그런 머플러가 들어가면 결국 엇비슷한 소리들이 납니다. 노력의 결과로 나온 소리, 그걸 아름답다고 우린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충 만든 그 벙벙벙벙 하는 소리가 아름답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수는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을게요. 다만 알 건 알아야 된다. 에이엠지의 배기음이 왜 한국에서 그렇게까지 유명해졌냐면, 한국은 그 중저음을 굉장히 따졌어요. 그 전부터 중저음 중저음 막 둥둥거리는 거. 그거 사실 중저음이라는 게 booming을 잡으려고 노력하다가 반만 잡혔을 때 <laughs> 나오는 게 중, 중저음이야. <laughs> 분위기 있어 보이잖아. 낮게 깔리는 소리가. 차 안에서 골이 막 흔들리고 터질 것 같거든요. 뭔 느낌인지 알아요, 피디님?
알죠. 멀미도 나고 토할 것 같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원래 배기 튜닝이라는 거는 매니폴더부터 시작하는 게 맞아요. 중간 머플러의 파이수부터 해서 엔드 머플러의 종류, 뭐 turbo flow냐, 뭐 다이렉트 플로우냐, 이게 뭐 여기다가 무슨 baffle을 어떻게 넣느냐, 이런 카테고리를 정하고 그러고 나서 사운드 튜닝이 들어가는 거지, 다 순정으로 냅두고 엔드 머플러만 뽕마후라 낀다? 이거는 백 퍼센트 중저음의 booming입니다. 잘못된 결과죠.
팩트예요, 이거. 반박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데 한국은 법규상 촉매 위치를 옮기는 것도 불가능했고, 촉매를 없애는 건 더더욱 불가능했고, 더 좋은 성능의 촉매를 끼는 것도 불가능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통까지는 해봐야 건들 이유도 없는 거고, 엔드 머플러만 바꾸는 튜닝이 성행을 하게 된 거예요. 어디까지나 제도에서 시작된 제도로 끝나는 문제. 주저리 주저리 잡소리 기네. 용접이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왁스 파이프가 만들어집니다. 길이 맞춰서 각 맞춰서 딱 장착을 하고, 그 다음부터 중통 라인을 쭉 빼면 돼요.
어찌됐건 이 배기 작업이란 게 하나의 결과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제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해달라고 하셨는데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대다수의 경우는 설득으로 끝나지. 여기서 더 바꿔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예견된 결과다. 하기 전에 충분히 설명을 하는 게, 우린 다 경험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그런 거를 이렇게 꽂으면 소리가 이런 방식으로 잘못됩니다 라든지, 혹은 생각하신 소리가 아니고 다른 이런 소리가 납니다 라든지 충분히 설명을 하고 들어가는데, 그 상황에서 컴플레인이 났다, 이거는 대부분 고객 과실인 경우가 많아요. 보통 머플러를 만들 때 작업하자라고 하면 이런 데 지나가는 piping의 간섭, 머플러 자체의 불량으로 인한 안에서 떠는 소리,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외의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날 겁니다를 인지를 시킨 상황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작업자 과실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 이 정도는 찢었다고 해도 된다.
아니, 용접을 안 해도 되겠는데?
아, 용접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지축을 뒤흔드는 무시무시한 소리가 나요. 어떻게 시동 테스트 한번?
여기서요? 아니, 뭐 할 공도가 아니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뭐 상관없지 뭐. 우리 귀가 아픈 거지 뭐 동네 사람들 귀 아픈 건 아니니까. 사실 지금 이거 시운전을 한번 싹 돌고 온 상태거든요. 시운전을 돌고 와서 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완성도 때문에. 커팅하고 용접하는 걸 장시간 하면 사람이 맛이 가요, 반쯤. 엄청 막 그로기한 상태가 된단 말이야. 그때 이제 체크하지 못했던 부분, 아니면 용접에 결함이 있어서 빵꾸가 살짝 있다, 어, 그런 부분들은 배기가스가 지나가기 때문에 흔적이 꼭 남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실수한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해서 체크를 하고 수정을 하고 나서, 그리고 마지막에 보강대를 붙이는 이유가 얘들이 좀 강도가 떨어질 때 간섭이 있나 없나 파악을 하고, 간섭이 없다, 그때 이 보강대를 지지면 그 다음에는 절대적으로 간섭이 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이 뒤에서 이렇게 보면 이 정도? 한 육 밀리미터 정도인데 엄청 가까워 보이잖아. 근데 사실 이게 배기가 열이 받고 늘어나면 여기가 제 손가락이 하나가 다 들어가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절대 간섭이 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방식의 머플러 팁, 범퍼에 달려 있어요. 머플러는 이 안에 있단 말이야. 갭이 상당히 큰데도 간섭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꼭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제작한 부분은 여기부터예요. 이 번 촉매 이후 사십오 도로 쭉 나와서 X파이프로 바로 합류시키고, X파이프 빠져나가서 쭉 일자로 와서 이거 역류 방지 챔버라고 표현을 하면은 가장 정확할 것 같은데, 배기가스가 펄스로 나가게 되는데 여기 슝 하나가 지나간 다음에 이 안에 생기는 미약한 진공과 배압, 그 항상 동호회 이런 게시판들 보면 배기를 했는데 배압이 안 맞아서 허당을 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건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거 다 허구입니다. 자, 배압이 왜 걸리냐면 우리는 느끼지 못하는 대기압이라는 압력이 우리 주변엔 항상 존재하고 있어요. 그 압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얼굴이 이렇게 생긴 거고 우리 팔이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 대기압 일 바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어? <laughs> 그 대기압을 뚫고 배기가스는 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리 고속으로 배기가스가 퐁 하고 나와도 지나간 직후에는 또 밀고 들어오는 힘이 발생을 합니다. 고회전 같은 경우는 너무 빠르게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만 고회전에도 효과가 있어요. 아무튼 특히나 이 바로 뒤에 레조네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일자형 소음기라고 하더라도 이 안에서도 분명히 저항이 걸려요. 아무튼 뒤로 공기가 역행하는 거를 방지하는 챔버다. 그리고 그 챔버 바로 뒤에 레조네이터가 기존 것 대비 조금 더 소리를 잡아주는 친구로 바뀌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기존의 볼라 라인과 합류시켜서 마무리. 엑스파이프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에이엠지에서 시작된 건데 팔기통의 우렁찬 고동소리, 오도도도 하는 그 소리를 연출하려고 엑스파이프의 합류 부분이 이만큼이나 만들어 놓고 실제 속에는 이만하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뚫어 놓는 이유가 그래야지 scavenging이 덜 일어나고 좌우 라인이 덜 섞이고 도도도도 하는 그 소리가 나게 돼요. 심지어 중간에 있던 볼라 엑스파이프 그것도 안에를 비춰봤더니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근데 마감이 볼라 제품 비싸거든요. 쓰레기야. 내가 처음 만들었던 것보다도 못한 수준의 쓰레기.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 엑스파이프 삭제해서 제가 직접 만든 요걸로 바뀌었고, 균일하게 삼 인치로 끝까지 가게끔 되어 있고, 결국 엔드가 칠십 파이긴 한데 뒤로 가서 파이수가 약간 작아지는 것 정도는 사실 유속에 문제가 안 생겨요. 왜 그러냐면 뜨겁디 뜨거운 배기가스가 촉매까지 통과를 하고 나면 더 뜨거워져요. 공기는 팽창률이 굉장히 크고 그 배출가스 안에는 수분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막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여기를 지나오면서 점차 점차 냉각이 됩니다. 냉각이 돼서 부피가 작아진 다음에 배출가스는 이 정도 작아진 파이수에서는 저항이 걸리지 않아요. 크게 문제 없겠다 판단해서 엔드 머플러는 그냥 사용을 하게 됐고, 이 차 삼천 킬로미터짜리 차니까 저거 지금 빼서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너무 아깝죠.
아, 세상 너무 아깝지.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든 한번 살려보자, 저 어택으로도 제대로 된 flat plane 사운드를 한번 구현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던 거고, 정말 딱 원하는 마음에 드는 그 소리로 딱 나왔습니다. 소리가 좋아야 운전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booming이 없어야 돼요. Booming. AMG 타고 다닐 때 항상 느꼈던 건데 일정 시간 이상 운전을 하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 피곤해가지고. 둥둥 울리는 소리가 이천 알피엠, 삼천 알피엠에서 똑같은 주파수가 계속해서 뒤에서 올라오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차체 안으로 울려 들어오는 둥둥거리는 소리를 잡아줘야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없고 결과적으로 차에 더 애착이 가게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머플러 작업을 이렇게 하게 되면 가장 여러분들이 민감해 하시는 부분들이 구변 관련된 문제일 거예요. 소음기 순정이랑 또 동일한 개수로 달려있고 심지어 추가가 됐고, 원래 순정 상태도 엑스파이프가 있는데 그대로 엑스파이프 구조고, 그래서 이 차 현재 구성은 구변이 가능한 구성이에요. 차 가져가시는 것도 셀프카에 실어서 이동을 하실 거고, 또 뭐 없나? 뭐 없을까? 뭐 없네요. 차 내리겠습니다.